제로 12회째에 맞이하는 하이솔 페이스팔은 거리에서 놀자라는 주제로 거리예술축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이 평상시 다니는 일상의 거리에서 길에서 새로운 예술의 세계를 예술가들과 함께 같이 만드는 그런 참여의 축제입니다. 10월 1일부터 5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특히 세종대로를 막고 다양한 공연과 퍼레이드, 또 해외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나오셔서 함께 즐기시면 이 축제를 만드시는 주인공이 되십니다. <목소리>